자, 어, 우선 대표 유형 사 번 십이 페이지 쪽에서 질문 있나요? 연습 문제 아직 덜 푼 사람도 있긴 한데, 자, 연습 문제 질문.
일 번의 디귿 닮은.
음, 연습 문제 일 번의 디귿. 또
사 번이랑 육 번, 사 번이랑 육 번.
음? 사 번하고 육 번.
네.
그럼 이렇게 풀고 그 다음 이제 계속해서 진도 나가겠습니다. 자, 먼저 일 번 보시면 부채꼴 둘레 길이가 호의 길이 두 배이면, 아, 볼까 한번? 자, 우선 이게 일반적인 부채꼴 둘레야. 이알 더하기 L. 부채꼴 둘레의 길이. 부채꼴 둘레의 길이가 호의 길이에, 호의 길이의 두 배이면 넘어가서 정리하잖아. 그럼 L은 이알이 됐지. 그렇지? 자, 하는 말이 부채꼴 중심각의 크기는 이 라디안이라고 했는데 우리가 그냥 공식적으로 L은 R 세타잖아. R 세타. 그럼 세타가 이가 되겠네. 이 라디안 된다. 이렇게. 자, 사 번. 둘레 길이가 십이다. 넓이가 사다. 이분의 알엘이 사. 이렇게 했어. 자, 서로 다른 부채꼴의 반지름 길이의 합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조건을 만족하는 부채꼴이 두 개가 있다는 얘기야. 무슨 말이야? 그냥 연립해서 풀면 돼. L은 대입하면 사. 자, 여러분들이 얘를 정리하면 됐죠? 어. 그럼 판별식 하면 어떻게 되나? 육육 삼십육. 판별식 D가 영보다 커. 실근이야. 따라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반지름 길이의 합이니까 알원, 알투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 이용해서 육 하시면 돼. 육 번. 자, 이렇게 있고 얘가 육이야. 얘를 펼치면 이 그림에서는 자, 이렇게 된다고 나왔어. 펼치면. 자, 그럼 여기서 있지? 얘가 얘하고 얘하고 그림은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펼쳤을 때 이렇게 놓는 게 여러분들이 이해하기가 좀 더 편하길래 잠깐 얘기하면 얘가 육이야. 모선이. 그럼 얘가 육인 거야. 얘가 육인 거지. 자, 음, 전개도의 넓이, 겉넓이. 자, 얘가 R이면 얘는 파이 R 제곱이고 얘는 뭐니? 호의 길이가 이 파이 R이고 얘는 육이지. <clears throat> 자, 전개도 넓이가 십육 파이라고 했기 때문에 십육 파이는 얘 파이 R 제곱에 얘가 들어가야 되겠지? 얘가 이 파이 R. 넓이는 공식이 알엘이 있잖아. 알엘. 호의 길이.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이 파이 R. 정리하시면 여기서 파이 나눠주잖아. 그럼 아래 가는 이 차 방정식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될 거고, 여기 양수인 게 이가 하나밖에 없지. 얘는 마이너스 파이고. 답이 되겠다. 반지름의 길이는. 됐나요? 어, 다 하신 분들은 내가 준 프린트 있지? 어? 잠깐 삼 분만 풀고 있고, 아직 못 하신 분들은 얘를 지금 정리해. <coughs> 어때? 이게 좀 이제 숙달이 좀 된 것 같아? 좀 문제 푸는 시간을 줄까? 아니면 어, 그 다음 진도를 나갈까? 너희들이 지금 어떤지 잘 몰라서. 자, 눈 감아봐. 눈치 보지 말고 그냥 얘기하면 돼. 지금 내가 줬던 문제를 이제 풀면서 숙달을 하고 싶다. 아니면 계속 더 다음에 진도를 나가고 싶다. 알겠지? 자, 첫 번째, 내가 준 프린트를 풀고 싶다. 손 들어봐. 잠깐, 손 내려봐. 너, 너 눈을 왜 떠 있어? 야, 눈치 보면 안 되지, 너. 어, 너는 진도를 나가고 싶다? 아, 반반이다. 어, 너 반반 치킨이니? 좋아, 선생님도 그거. 자, 그럼 <coughs> 그래, 그래. 그럼 풀어. 풀고, 음, 풀면서 너무 모르겠다. 그럼 선생님한테 답지를 달라고 하면 선생님 답지를 줄게. 대신에 자꾸 외워야 돼. 알겠어? 특히 두 동경의 위치 관계는 자꾸 외워줘야 돼. 안 그러면 너희들 고등학교 올라가서 고생해. 알겠지? 자, 풀어, 지금부터. 풀고 여러분들 열두 시 오십 분 퇴근 전까지 다 끝내. 못 끝내면 남아서 다 풀고 가게 될 거야.
근데 프린트 못 이거 프린트 못 받았는데.
응? 프린트 못 받았어? 어, 줄게. 어.
이, 이거를 다 풀어야 돼.
그렇지. 어, 왜, 왜? 아, 뻥이야. 뭘 또 쳐다봐. 그냥 얘기한 거야. 선생님 다음 수업 가야 돼.